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안산 시민택시 협동조합인데 오늘 그 제2차 그 조합원 출범 교육 때문에 저희가 왔는데 제가 교육 중에 두 분이 그 닮으셔가지고 여쭤보니까 부자지간에 하는 그 부자 조합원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예.
우리 그 조합원 아버님 되시는 조합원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가요?
저는 박정길입니다.
아, 박정길 조합원님.
네.
자제분은 어떻게 되세요?
저는 박재형이라고 합니다.
아, 박재현 조합원님. 그러면은 지금 차 한 대를 가지고 교대를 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24시간, 네.
예. 그러면 오전은 누가 하고 오후는 누가 하시나요?
저는 이제 제가 아침 한 5, 6시간 하고요. 우리 아들이 나와서 교대로 오후까지 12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 아, 12시까지.
네.
예.
조금 젊으니까 일을 조금 많이 해야죠.
그러면 예.
<laughs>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까 24시간 하시는 건 아니죠? 잠시, 예.
차는 스물 뭐 몇 시간 쉬는 거죠.
네, 네, 그러시죠. 예.
제가 일을 많이 안 하니까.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은 아버님께서 지금 그 자제분하고 같이 그 협동조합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지금 운전을 하게 되어 있는데 그렇게 뭐 하시려 결정하신 뭐 배경이나 목적 같은 게 있나요?
네네. 네네. 제가 작년 9월 달에 그 상록 그 희망택시가 출범식을 하는 걸 유튜브에서 우연하게 접했는데 저는 그때 당시에는 서울버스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 버스를 하고 계셨고요.
그 좋은 회사가 있다가 이걸 보니까 아, 여기 메리트가 있더라고. 그래서 계속 봐오다가 이제 올 3월 달에 상록운수로 들어가려니까 뒤에 대기자들이 너무 많아서 못 들어가고 시민택시가 이게 또 2월 달에 갑자기 생기는 바람에 아, 퇴사하고 가야 되겠다는 마음을 그때 이제 먹고 왔습니다.
아, 그러면 아버님은 버스를 운전하시다가
네, 저는 평생 33년 버스 운전만 했습니다.
예, 그래서 자제분하고 같이 하기 위해서
네, 집사람도 앞으로 할 겁니다.
아, 사모님도 한 대 더 해가지고요.
한 대 더 해가지고. 네네네.
네, 그러면 우리 전 가족이 그 협동조합의 조합원이 되시는 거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자제분은 진짜 그 아버님하고 많이 닮으셨어요.
아, 예.
예, <laughs> 잘생기시고 지금 조합에 가입하신 지가 몇 개월 정도 되시나요?
4월 1일 날 입사했으니까 이제 한 달 조금 지났습니다.
아, 한 달 정도 지났습니까?
두 달이 안 됐네. 1일 날이 두 달이네.
아, 그러면 한 달가량 하시면서 아버님하고 이렇게 교대하시면서 불편한 점은 없으신가요?
불편한 점도 있을 수도 있고 또 편한 점이 있을 수도 있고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예.
네네.
하다 보면
그러면 교대는 혹시 집에서 하시나요?
네, 집에서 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무조건 합니다.
아, 그러면은 차량을 운행을 마치면 지금 집에 와서 집에서 이제 자제분하고 교대를 하시고, 각자 역할 하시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지금 한 달 정도 해보니까 그 우리 자제분께서는 만족해 하시나요?
저는 만족입니다.
아버님 어떠신가요?
저는 대만족입니다, 이거 진짜.
아, 대만족이요?
네네.
네.
네, 오길 잘했다는 걸 한 달하고 두 달 때 지금 접어드는데, 뭐 보수도 그렇고, 내 하는 만큼 가져가니까 열심히 하면, 아, 이거 진짜 뭐 대박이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네, 네, 네.
<laughs> 버스보다는 훨씬 낫다는 거.
아, 예, 감사합니다.
네네.
지금 그러면 출자금을 그러면은 아버님 일자, 자제분 일자 하셨나요?
네네.
아니면 누구 앞으로 출자를 하셨나요?
제가 아들 앞으로 처음에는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보니까 2,500, 2,500 한 거 보니까 따로따로 한 것 같습니다.
아, 아버님 일자, 그 다음에 자제분 일자. 예, 우리가 안산 시민협동조합이 지금 출자금이 5천만 원인데 반반씩 이렇게 하신 거죠.
네네네. 네, 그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네.
아, 네.
네.
그리고 지금 그 협동조합을 하신 지 한 달 정도 되시잖아요.
두 달 됐습니다.
아, 이제 두 달 정도 되시잖아요.
내일 모레면 딱 두 달입니다.
아, 두 달이시고.
<laughs> 네네.
사실은 그 주변에서, 개인 택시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만약에 아버님이 개인 택시 면허를 뭐 보유하고 계시다면 뭐 사정이 생겨서 우리 아들하고 같이 하고 싶다 했을 때 이 개인 택시 같은 거는 같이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 할 수 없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우리 그 협동조합 택시는 우리가 가족조합에 한해서 승무 변경을 통해서 차 한 대 가지고, 예, 두 분이 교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는 거를, 예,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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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트 있습니다.
예, 그걸 보고 이제 들어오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네.
예. 그러면은 아까 제가 사모님도 곧 협동조합원이 되신다 하는데, 사모님은 지금 그 어떤 뭐 준비를 하고 계시냐, 택시 면허증을 따신다든지 그런 걸 준비하시는가요?
네네네. 아니, 그런 건 준비가 완벽하게 다 돼 있고요. 2014년도에 면허증을 하면 다 이제 준비가 된 상태고, 택시도 아무래도 이제 소나타도 들어오는데 바로바로 안 들어오고 이래서 이제 그거 이제 보고 있는 중입니다.
예. 음. 아, 그러면 조합원 가입의 의사하고 준비는 다 됐는데 지금 차량이 준비가 안 돼가지고 지금 대기하시는 거군요.
네. 네, 다 그렇게 해서 저, 네네네. 네.
예. 제가 그 우리 쿱모빌리티 그 사이트에 보시면 여러 영상들이 있는데 유일하게 부자지간에 하는 우리 협동조합 영상이 없어요.
네네. 네. 네네. 아, 예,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부부는 있는데.
예, 맞아요. 부부는 있고, 그 다음에 뭐, 형제도 있고, 그 다음에 동료끼리 하시는 것도 있는데, 하여튼, 부자는 없는데, 진짜 저희가 촬영하게 돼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네. 예, 예. 네.
그러면은 지금 하루에 그 아버님은 운전을 몇 시간 정도 하시나요?
저는 한 5시간 정도, 저는 지금 이제 나이가 옷으로 그만두고 나서 저 국민연금 조기 신청 뭐 문제 때문에 저는 많이 안 하고 일을 조금 한 5, 6시간만 하고 그거 이제 그 대신에 이제 아들이 젊으니까 아들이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조금만 하시고. 예. 아, 몇 시간 정도 운전하세요?
네.
시간은 정하지 않고 예,
한 15시간 합니다. 지금은.
어우,
중간중간 쉬고 뭐 하면서
그러면은 저기 조금 피로가 누적되거나 힘들지 않으신가요?
그럴 때는 이제 또 차에서 쉬거나 아니면 집에서 좀 쉬고 뭐 이런 식으로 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하여튼 우리 조합원님은 그 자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차가 만약에 사고가 나든지 수리가 들어가면 우리 조합원님들은 다 자기 차들이 배정이 돼 있기 때문에 대차할 차들이 없기 때문에 절대 그 건강 관리도 잘 하셔야 되고 차량에 또 그 사고가 나면 안 되니까 예, 그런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거 되는데 부자지간에 해서 저 장점이라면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맞아요. 예, 예, 예. 네, 네네.
장점?
장점이라는 건 남하고 하는 것보다 교대.
네.
또 아들이고 또 아버지니까 뭐 부담감이 일단 없고 아무렇게 뭐 피곤하면 들어와서 좀 쉬었다 나갈 수도 있고 나도 또 더 할 수도 있고 덜 할 수도 있고 이런 게 장점으로 제저가 되는 것 같고 일단 해보니까 매출도 아 이거 생각보다 매출이 엄청납니다.
네. 네, 네. 네. 아버님 할 때는 한 달 해보니까 얼마 정도 매출을 하신 것 같아요?
아, 저는 우리 둘이서 지금 한 1,700 정도 보고 지금 하기 때문에 우리 아들이 이제 많죠. 일을 많이 하고.
1,700이면 거의 1,000만 원 이상은 자제분이 지금 하시는 것 같은데.
예, 1,000만 원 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차종이 혹시 뭔가요?
아이오닉 5 전기차입니다.
아이오닉 5 전기차.
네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까? 아, 최근에 와서 그 전기차에 대한 불신이 많이 죠.
네.
왜냐하면 그 급발진, 그 다음에 또 차량에 대한 배터리가 겨울에는 조금 히터를 틀기 때문에 내연기관하고 틀려가지고 좀 그 키로수가 뭐 좀 떨어진다든지 그런 좀 단점이 있다 그래서 좀 꺼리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뭐 전혀 느끼지 않나요?
아, 그거 저도 전기차를 지금 처음 타보는데 전기차가 그러니까 좀 몇 년 전에는 키로수가 조금 덜 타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음, 네, 네.
지금은 만춘에 580km까지 탈 수 있게끔 해놨더라고요, 차를.
아, 589까지?
그러니까 예, 그리고 충전소가 워낙 많기 때문에 고속 충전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예, 예. 아, 아, 문제가.
1%도 진짜 부족한 게 없습니다.
아, 예.
전기차는.
그러면은 우리 아버님과 자제분은 전기차에 굉장히 만족해 하고 계시다.
네네, 저는 다음에 차 뽑으면 또 전기차를 뽑을 겁니다.
아, 전기차를 무조건요.
무조건. 예,
놀랍습니다. 두 분이 한 달, 지금 약 2달 하셨는데 한 달 매출액을 1,700 찍으시면 호출은 카카오를 쓰시나요?
네. 카카오로 쓰고 있습니다.
카카오 쓰고 있고, 가입해서 쓰고 계시고,
카카오에 가입해서, 네네. 아, 일이 너무 많습니다. 좋습니다.
아, 카카오가, 그러면은 뭐 우리 자제분은 운전할 때 막 손님을 찾아다닐 필요가 없이 카카오 호출로만 받습니까?
거의 90%가 카카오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리본 택시고 예, 이런 거 여러 가지 있는 거 하고 그다음에 손님 길에서 또 모시는 경우도 있고.
아, 길 손님도 모시고 하고.
네.
그러면은 뭐 흔히 우리가 언어로 길방에서 타는 손님이 한 10%, 호출로 타신 분이 90%.
네네. 네네.
여기가 안산 지역이죠?
네네.
안산은 도농복합 지역인가요? 도농복합이 뭐냐면, 면이 여기 끼어 있으면은 안산시에 면 단위가 있으면 면에는 이제 요금이 조금 더 비쌉니다.
면이 없지 않습니까?
아, 여기는 안산시 면이 없습니까?
통합이 돼서 그렇게 <laughs> 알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저 강원도도 올라와가지고 요즘은 다 통합이 돼가지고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
예.
안산시면 안산시지에 면 단위는 없습니다.
그러면 안산시가 여기가 산단들이 많죠. 공업단지가.
공업단지가 예, 많습니다.
아,
네, 저 공장지대가 많으니까.
예, 예, 예.
네네네.
그러면 안산 지역의 개인 택시는 얼마 정도 하는가요, 혹시?
가격이요.
네네.
저 알기로는 지금
면허값이.
1억 8천.
1억 7천 정도로 매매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뭐 한 2, 3천 떨어졌다는데 그건 자세히 잘 모르겠습니다.
아, 사장님이 알고 계실 때 1억 7천 정도 알고 계셨다.
네네네. 동료들이
그러면 우리 그 조합의 출자금은 얼마인가요?
출자금은 5천으로 알고 있습니다.
약 5천이시죠?
네네네.
그러면은 뭐 거의 3분의 1 가격으로 네, 개인 택시하고 똑같은 효과를 누리는 거네, 그죠?
네, 그렇습니다. 개인 택시보다는 아마 메리트가 더 있지 않을까. 그렇게 그건 개인 사업자라서 돈도 많이 수입을 낼 수도 없고 세금 관계 때문에 저희들은 뭐 종합소득세 조금만 물으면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많이 벌어도. 그래서 아, 이건 진짜 메리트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좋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혹시 그러면 장점만 말씀해 주셨는데 협동조합에 혹시 뭐 단점이나 조금 불편한 점, 좀 아쉬운 점 같은 게 있으신가요?
단점은 이제 제가 처음 들어오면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오늘 교육 받기 전까지만 해도 요거 나가면 출자금이 뭐 혹시 못 돌려받지 않나 이제 이런 걱정이죠.
어, 어떤 걱정을 하셨나요?
그런데 오늘 교육을 받다 보니까 아, 그런 문제가 전혀 아니구나.
음, 네네.
협동 협진해서 이걸 맡아가지고 돈을 받아가지고 관리하는 게 아니라는 걸 오늘 알았습니다.
네네. 그렇죠.
5천만 원 가지고 차 남바 번호판 사고 뭐 이런 걸 들어보니까 아, 이게 아니구나 하는 걸 오늘 이제 깨닫게 됐습니다.
네네.
네네.
혹시 그 자제분은 뭐 불안해 하시는 거나 뭐 조금 조합에.
저도 뭐 아버지랑 똑같은 생각이었는데, 네, 믿고 다 하는 거죠.
예, 예. 어, 네. 그 죄송한데 늦은 감이 있지만 자제분의 원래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열심히 하는 거죠. 예. 저는 92년생 33살입니다.
아, 근데 영해 보입니다. 33살 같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나는 20대 준 줄 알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버님은 그러면
저는 60이 넘었습니다. 이제 생일이 지났으니까 65년생이니까
근데 염색하시나요?
염색해야죠. <laughs>
근데 전혀 그 주름이 없으셔가지고 환갑이 지나신 분 같이는 보이지 않습니다.
아, 아유. 아, 오늘 교육이 있다 이래서 또 염색했습니다. 어제 뭐 싹 깎고 <laughs> 인터뷰할 줄 알고.
아, <laughs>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네.
아, 네네.
예.
자, 그러면은 저기 아까 사모님도 같이 동참을 하겠다 했는데 사모님은 뭐 두 분이 하시는 거 보고 만족해 하시는 건가요?
네, 조만간 들어올 겁니다. 네. 근데 이게 저기 들어와서 지금 한 달 지금 이제 이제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회사에서 저걸 받았는데 두 달째 받는데 두 달 때는 이제 맥심으로 받지 않습니까?
네네.
첫 달은 조금 이제 날짜가 이제 맞은 날짜로 받았고 이번에 이제 올라간 걸 장부 처리를 하니까 돈이 워낙 이제 많으니까 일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이제 이런 집사람이 생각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고 저희들은 두 대 갖다가 둘이 하고 아들 한 대 주려고 계획이 그래서 보수에서 이제 퇴사하고 이로 완 계기가 됐습니다.
예. 네. 네. 아, 그러면 이제 앞으로 계획은 지금 아버님하고 교대로 타신 걸 온전히 자제분한테로 이제,
한 대는 아들 이제 젊으니까
예, 하고, 그 다음에 사모님하고 이제 아버님은 이제 교대로 하시는 걸로.
예, 한 대 교대로 이제 하려고 계획이 그렇습니다.
안 그래도 아까 우리 그 운영위원장님이 우리 조합에 그 교대로 타시는 팀이 중에 이제 부부가 두 팀이 계시다 하더라고요.
네.
여기는.
아, 네네.
부부 두 팀이면 네 명이 계시는 거고, 저기 있는 우리 그 쿱모빌리티 다른 협동조합 택시 중에는 6팀이 그렇게 하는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네. 아, 아, 네.
예, 예. 거기에는 또 부부가 한번 들어오시니까 계속 부부가 이렇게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렇지. 예, 예, 예.
예, 예, 예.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자, 그러면 오늘 뭐 제가 뭐 시나리오 없이 좀 그 즉흥적으로 여쭤봤는데 아버님이 그 솔직한 감에 또 솔직한 그런 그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네. 네네.
혹시 그 협동조합을 가입을 망설이는 분들한테 조금 그 하실 말씀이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저도 들어올 때는 조금 의아해했는데 들어와 보니까 오늘 교육받고 많이 느꼈습니다. 그 뒤에 또 혹시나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이 저 주위에도 많기 때문에 망설이지 마시고 희망택시, 시민택시로 오셔서 합류하셔서 돈 좀 많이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
아, 진짜 좋습니다.
네네.
네네.
혹시 그 이런 댓글이 걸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협동조합 출발하고 나서 우리 그 덤프 트럭 하시는 분이 오셔갖고 1년 매출액이 1억 3천을 찍으셨어요.
아, 네네.
예, 덤프 트럭 하시다가 오시는 우리 그 조합원님인데, 그래서 자기는 덤프 트럭 할 때보다도 너무 좋다. 왜냐하면은 덤프 트럭 할 때는 배차, 뭐 기름, 뭐 또 건설업체로부터 이게 빨리 결제를 안 되면 몇 개월까지 막 어음을 받고 이런, 예, 마음고생도 하고 뭐 이랬는데 자기는 너무 좋다는 거예요.
예. 예.
그렇게 해서 가지고 우리가 조합원님 1억 3천을 찍었다니까 댓글이 전부 다 거짓말이다, 사기다, 이런 댓글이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또 총회 때 가서 그분들을 제 인터뷰에서 또 올린 글이 있거든요.
네네.
혹시 아버님하고 자제분한테도 이걸 올리시면 거짓말이다, 야, 이거 무슨 어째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냐, 이런 댓글이 달릴 수도 있어요. 만약에 그런 댓글이 달린다면 제가 2차 인터뷰를 요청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만약 요번에 또 이제 이렇게 정산해서 그게 나오게 되면은 안 그래도 유튜브 같은 데 올리고 싶습니다. 이걸 보여주려고.
아, <laughs> 보이시려고.
또 정확하니까 예. 정산 받은 거 보면은 그래서 그거 보면은 아 그런데 좀 올리면 이 사람들 믿을지 않을까.
네네. 예.
지금 하루에 저희들이 50에서 60 정도 이제 둘이서 찍거든요. 매일. 근데 그걸 믿질 않습니다.
그치, 안 믿죠?
안 믿어요. 그래서 아 요거 정산 보면 밑에 정산은 정확하니까 그래서 그걸 한번 유튜브에 올리고 싶다.
네네.
예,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네네. 예, 만약에 요 영상을 올리고 우리가 피드백을 받아보고 제가 필요하면 아버님하고 자제분한테 제2차 제가 인터뷰 요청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 그때는 그 명세서를 제가 꼭 지참해서 오겠습니다.
예.
딱 찍어 가시면 정확하니까. 네네.
예, 예, 예.
아주 100%를 만족합니다.
네네네.
네.
자, 우리 그 협동조합에 가입을 고심하시는 우리 그 기존의 택시 하시는 우리 기존 우리 기사님도 있고, 또 개인 택시를 처분하고 오시는 분도 있고, 또는 자, 그 퇴직하시고 개인 택시를 딸라고 시험을 쳤다가 떨어져 가지고 지금 또 야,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냐고 또 고민하시는 분도 있고, 또는 그 자영업을 하시다가 지금 인건비가 너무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네네. 네, 맞습니다. 예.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운영을 해도 그 임대료, 그 다음에 종업원에 대한 인건비를 지급하면 실질적으로 가져가는 분이 굉장히 적다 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런 분들은 들어오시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런 분들한테 좋은 이런 정보가 되는 자료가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고, 하여튼 두 분 오늘 그 인터뷰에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제가 그 피드백에 달리는 걸 보고 다시 한번 재차 인터뷰 요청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네. 준비를 많이 해서 그때는 더 좋은 인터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laughs> 한 번 더 불러주십시오.
예, 예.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예. 인터뷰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